안녕. 또 왔습니다. 밥으로 갈치구이랑 저녁 반찬 먹습니다. 저녁은 양념장이랑 물김치랑 물김치, 양념장, 고기살로 고기 섞어서 호밀이랑 먹었어요. 요즘에는 무침인데 며칠 전에 한 건데 못 버려서 그냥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갈치 오늘 11,900원 주고 한 마리 샀습니다. 통뼈 소스. 갈치에 기름을 고기에 사람이 안 끼고 그냥 고기 기름만 조금 섞었어요. 그게 화장품 원료로 쓰인다고 해가지고 몸에 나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부러 갈치 고를 때 알 없는 걸로 일부러 골랐어요. 알이면 아무래도 처음에 많이 먹기 힘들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에 알 있는 걸 다 놔버렸어요. 알 없는 걸로 골랐어요. 생선을 몇 달간 안 먹었거든요. 이렇게 뭐 로즈티 그랬더니 먹고 고구마 먹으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페 와서 책 읽고 동영상 보고 해봤더니 45분 먹고 5달러 정도 남았어요. 오늘 다 못 읽어서 뭐 어쩌겠어요. 소설은 생각보다 다 책 많이 아니야 같은 거 예전에는 소설책이 재밌다고 생각했거든요. 소설 좀 긴장감 있는 거, 긴박한 거, 사이비적이고 주제가 있는 거, 소설책 많이 읽었어요. 쭉 조정래 그런 책이나 좀 읽고 아마 그게 할 수 있다고 최근 들어 취향이에요. 예전에는 소설, 수필, 정말 문학 소녀적인 취향이죠. 그러다가 건강이 좀 나빠지면서 건강에 대해서 동영상도 많이 보고 건강에 대한 서적도 거의 많은 부분 식물식에 관한 거는 거의 다 봤을 것 같아요. 읽고 읽고 또 해도 같은 내용인데도 재밌고 재밌고 실험할 수 있으니까 내 몸에 대해서 참 재밌네요. 오늘 밥은 조금만 먹고 갈치 위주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갈치 많이 먹더라도 편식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너무 오랜만에 먹는구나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동영상 길게 안 찍으려고요. 그래서 오늘도 갈치를 다 먹겠습니다. 그러면서 밥을 먹는 장면을 이 정도로 찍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제가 왔습니다. 좀 전에 갈치구이에서 밥 거의 다 먹고 더 덜어서 또 먹고 갈치는 한 토막만 남겨놓고 다 먹었고요. 이제 조금 휴식을 취하려고 디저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저번에도 보여드린 차인데 애플 리프레시 향이 나는 홍차입니다. 홍차 여기 담궈놨고요. 이제 빼야 돼요. 이거 우려놨으니까 건져내고 여기다가 뜨거운 물 붓기 때문에 냉장고에서 방금 꺼내온 물을 좀 붓겠습니다. 얼음은 안 넣고요. 그냥 미지근하게 먹으려고요. 물을 여기다가 담아놓고 <laughs> 컵처럼, 뚜껑 있는 컵처럼 자그만해서 그냥 손에 잘 잡히길래 여기다가 물을 담아놓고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복숭아 디저트로, 디저트 잘 안 먹는데 그냥 하루 왼종일 먹기 때문에 디저트라고 따로 차려놓고 안 먹는데 한번 깎아봤습니다. 그냥 부엌에 싱크대에 기댄 채로 껍질 까서 국물 뚝뚝 흘리면서 그렇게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얌전히 깎았습니다. 일단 차부터 한번 먹어보고요. 저는 왼손잡이에요. 글씨는 오른손으로 쓰고 가위질, 바느질, 칼질 이런 건 왼손으로 하고, 요즘 칼질을 좀 오른손으로 하려고 연습하는데 그러다 자칫 손을 다칠 것 같아서 열심히 좀 하긴 하는데 좀 위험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자꾸 겁이 나고 그래요. 이 차는 아마드 티인데, 애플 리프레시라는 아마드 티인데 잠시만 담궜다가 빼야지 향이 진하게 나더라고요. 이런 티입니다. 잘 안 보이네. 카메라 성능이 안 좋아서 핸드폰으로 찍기 때문에 이제 대충 보셨겠죠? 그러면 복숭아 먹어보겠습니다. 전 복숭아보다 참외를 더 좋아해요. 근데 올해 복숭아는 제 기호에 잘 맞네요. 달지 않고, 전 그렇게 단 과일은 좋아하지만 안 먹으려고 열심히 노력하니까 내가 단 과일을 싫어하는구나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게 되더라고요. 60대면 나이 60이요. 60대면은 당뇨병에 누구나 노출될 위험이 크다고 하는데, 그때는 다른 거 탄수화물 굳이 많이 안 먹어도 탄수화물 피하느라고 과일을 자꾸 먹다가 당뇨병에 덜컥 걸리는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과일은 어쨌든 젊을 때부터 안 단 과일을 좋아하게끔 입맛을 길러놔야 돼요. 아까 먹던 물김치는 맛이 이상해서 성의 있게 담느라고 담았는데 잘 못 담았어요. 그래갖고 그건 버리기로 생각 중이고 결정했고, 깍두기를 담아볼까 합니다. 여기 홍차, 여기 복숭아. 이건 언니가 버리고 이사간 작은 플라스틱 장이에요. 여기는 붙박이장, 여기는 베란다로 나가는 문. 처음에 목소리 이렇게 안 컸거든요. 안 컸거든요. 근데 찍어서 결과물을 돌려보면 목소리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제 목소리가.
그래서 목소리를 예쁘게 변화시키지는 못할 것 같고, 볼펜을 입에 물고 코 사이에 인중에 끼우고 이렇게 연습하면 된다고 하지만 하루아침에 되는 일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해서 사투리도 많이 쓰니까 목소리를 좀 분명하게 발음하면 좋겠다 싶어서 분명하게 하느라고 하는 게 목소리가 커지네요. 그래서 지금 우렁차게 목소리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찍는다고 하니까 엄마가 잘 찍었냐고 궁금해하면서 내가 못 찍겠다고 몇 번을 그 셀카봉을 들고 집 밖에를 못 나가겠다고 막 그런 고충을 얘기하니까, 아이고 용기도 없다, 사람들 다 그러고 다니던데 니는 젊은 아도 아니가 왜 그런 것도 할 줄 모르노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셀카봉은 여전히 바깥에는 못 들고 나가는데 집안에서 찍는 것도 의기소침해서 못 찍겠는데 바깥에서 어떻게 찍겠어요. 그래서 집안에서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냥 짤막하게 찍어보고 올리는 것도 못해요. 올리는 것도 한 번 올렸다가 싹 삭제되는 바람에 또 다 없어지고, 지금까지 한 5, 6편 올라가 있는데 그거는 정말 습작이라고도 말 못하고 장난질이었어요. 장난처럼 올라가 있는 게 있어요. 제 채널명은 자꾸만 바뀔 것 같아요. 지금 현 상태로는 처마 및 양짓들, 처마 및 양짓들이에요. 그전에는 귀요미 했다가 또 한참을 걷고 싶다, 또 한참을 보고 싶다, 이렇게 자꾸 바뀌었어요. 지금은 처마 및 양짓들. 복숭아가 안 다니까 참 마음이 편하고 좋아요. 너무 달면은 입이 바짝 물이 쫙 나오면서 입이 막 긴장해요. 아, 왜 이렇게 단 거 어떡하나. 아, 그래도 달다. 별로 안 단 건데도.
이 정도 먹고 영상 꺼야겠어요. 지금 이제 밤이니까 저는 밤에 반찬 같은 거 종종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앞에 마트 가서 무를 하나 사와가지고 깍두기를 담아보던가 해야 되겠는데 오늘 담을지 내일 담을지 언제 담을지는 알 수 없지만 물김치를 버려야 되니까 물김치가 이상한 맛이 나서 버릴 거니까 다른 저장 음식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생각 중입니다. 깻잎김치를 담던가 그런 식의 생각해보고 한 가지 하려고요. 오늘 디저트 타임은 홍차와 복숭아였습니다.